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용도 변경을 해서 일 층의 식당이나 카페 등 상가로 활용하게 되면 주택일 때보다 임대 수익을 높일 수 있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세금 혜택 및 주택수 문제로 용도 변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렵다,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 요건만 갖춘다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도 변경을 하고자 하는 부동산은 단독주택이어야 합니다. 아파트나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은 근린생활시설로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신청하기 전에 알아둘 내용이 있는데, 단독주택을 용도 변경하려고 하는 소재지의 시설물이 바꾸려는 용도에 적합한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택을 근린생활시설인 일반 음식점으로 변경을 한다면 정화조 용량이 충분한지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의 불법 건축물의 유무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주택의 경우에는 창고 공간이나 화장실 부분, 입구 부분 등 실제 면적보다 더 지어져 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 불법 증축된 부분은 철거 후에 용도 변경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정화조 용량을 확인해보고 불법 건축물이 없다면 용도 변경 절차는 전문 건축사무소를 이용하면 되고 해당 구청, 군청에서 소유자가 발급할 수 있는 평면도를 발급하여 건축사무소에 전달하면 조금 더 편하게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서류는 건축사무소에서 준비하기 때문에 비용만 지급하시면 됩니다. 용도 변경 비용은 보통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소요되며 상권이 형성되어 있거나 충분히 상권을 형성시킬 수 있는 입지의 주택이라면 이렇게 용도 변경을 하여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닷가 앞에 이런 낡은 주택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주택으로서 과연 월세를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이 받아도 오십만 원 정도밖에 받지 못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최소한의 비용으로 용도 변경을 해서 이렇게 식당이나 카페 등 상가로 월세를 준다면 훨씬 더 많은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월세뿐만 아니라 부동산의 가치도 훨씬 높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상가주택의 경우에도 주택 부분을 용도 변경을 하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기본 리모델링만 해둔다면 이런 근생 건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상가 같은 경우에는 내부 인테리어는 세입자들이 하기 때문에 크게 손볼 곳이 없고 사업자 발급이 가능하게 용도 변경만 주인이 진행을 해주면 부동산 소유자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건물 가치를 상승시키고 월세 수익도 높일 수 있습니다.